안녕하세요. 통계청 대학생 기자 박희인입니다. 제가 어제 기말고사를 종강을 하고 서울에서 기자단 친구들이 제가 살고 있는 부산에 놀러와서 함께 부산을 관광하는 VLOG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여행에 관련된 다양한 통계 자료들을 넣어서 영상을 만들어 봤으니까 재미있게 봐주세요.
안녕.
떠들면서 막
내가 가까운 데로 싼 거야, 얘들아.
아,
거의 윗골 영상인데. 체육관광부에서 발표한 국민여행 실태조사 1인 평균 국내 당일 여행 지출액에서 20대 평균 73,000원이었어. 그래서 우리 오늘 73,000원
싸다.
이거 원래 서면이 1등이에요. 구성 너무 예뻐. 야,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야, 완전 예쁘다.
언니 잘 어울림.
책방골목. 이런 옛날 진행. 야, 책 냄새 난다. 야, 너네 이거 알아?
아, 이거 진짜.
야, 개미쳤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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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아따마 짱짱하다잉.
광안대교를 지나는군요. 부산의 상징물이자 지난 10년간 이곳이 바로 1996년 부산국제영화제가 처음으로 막을 올린 비프 광장입니다.
너무 예쁘다. 잘 만들었다. 응. <laughs> 뭐야? 영화가 600원. 오, 씨, 제목 자극적인데? 영화 감상 체험.
여러분 최고 인기 1위의
아, 그거 아니야? 영화 볼 때 옛날에 소리 안 나오고 나레이션 하는 사람 있었잖아.
어린 시절을 불쌍하게 살았던 임금사.
진짜? 대박이다.
근데 나 이거 안 봤어. 나도 안 봤어.
기생충은 얼마 들었어?
이거 그거다. 빰빠밤빠밤. 아, 다 필요 없어. 인생 뭐 이깟 멋진 건 내가 할 거야. 으아! 나 잘 놀다 간다.
내가 말하는 곳은 이쪽 라인이었던 것 같은데. 바다다.
좀 이상하지 않아?
괜찮은데 그래도? 유정아, 여기 살짝 걸어가 볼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지금 4시간 커서 이렇게만 해도 3만 원이거든요.
네.
근데 요거 한 마리 주세요, 내가.
감사합니다.
왜 날 찍? 이거 근데
마시면서 해줘.
이거 짬뽕이긴 해. 그지?
해당 중고교입니다. 다음은 요트 경기장입니다.
이나 뭐 해먹을 때, 아, 돼지고기 뭐 300g, 뭐 삼겹살 300g 주세요. 목살 뭐 몇 g 주세요. 약간 여행하기 좋은 나라.
안녕. <laughs> 아, 뭐야, 우리도 바다에 좀 들어가야 되는 거 아이가?
그러니까 지금 물.
해운대가 바다 중에 관광지 1위인데 1위인 이유를 아시겠나요?
아, 네, 알겠네요. 너무 예뻐요.
색깔이 되게 해운대랑 다르다, 맞지?
응.
미친 거 아니야?
되게 약간 초록색 느낌.
응.
청록색. 와, 여기 진짜 예뻐.
진짜 사람들이 점점 뭔가 hot place보다는 조용하고 뭔가 개인적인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점점 선호하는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난 잘 놀다 간다!